자두야, 미미야, 애기야.
이모!
다들 잘 있었어?
아이고, 날씨도 추운데 손에 뭘 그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
애들 간식이랑 뭐 이것저것.
우리 이모 최고다! 나도! 잘 먹겠습니다! 같이 먹어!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laughs>
엄마 없는 하늘 아래.
내일 아침 기차로 내려갈 거지?
어, 열 시 기차야. 아, 맞다. 자두 방학했지? 엄마한테는 언제 내려갈 거야?
미미랑 애기 감기 기운이 있어서 며칠 있다가 다 나으면 데리고 가려고.
아, 그래? 그럼 자두는 내일 나랑 같이 먼저 내려갈까? 어차피 내려갈 건데.
나 그래도 돼, 엄마?
글쎄다. 너만 번거롭지 않으면.
번거롭긴. 자두야, 이모랑 기차 타고 할머니한테 먼저 내려갈까?
좋아, 완전 좋아! 우리도 이모랑 같이 가고 싶은데. <laughs> 예! 니들은 엄마랑 후지게 내려와라. <laughs> 아야!
요게?
아, 아, 정말. 출발한다. <laughs> 와, 아, 달다.
자.
<laughs> 어? 할머니! <laughs> 할머니!
추운데 오느라 고생 많았다.
네, 할머니, 저 배고파요.
<laughs> 기차 안에서 그렇게 먹고 또 배고파?
할머니 소염을 줘야 하니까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기다리거라.
네. <laughs> 따뜻하다. 엄마도 없고 동생들도 없고 천국이 따로 없네.
자두야, 이리 좀 나오너라.
네.
할미는 밥할 테니 넌 마당에 쌓인 눈 좀 치워라. 할 수 있지?
네? 좀 이따 밥 먹고 하면 안 돼요? 방금 도착해서 피곤한데.
연석아, 해지면 다 얼어붙어서 안 돼. 다니다가 미끄러지면 어쩌려고.
네. 하, 마당이 원래 이렇게 넓었었나?
자두야, 다 했네.
아, 네, 할머니.
아이고, 깨끗하게 잘 쓸었네. 이왕 한 김에 집 앞길도 쓸어라. 저 앞까지만.
네?
얼른 해지기 전에.
어...
자두야, 배고프지? 어여 밥 먹자.
네.
자,
이게 뭐예요?
마늘장아찌 맛있겠지? 할미가 직접 따서 담근 거란다.
아, 전 마늘 안 먹어요, 할머니. 아, 김이랑 계란 후라이 해주세요.
아니, 이 녀석. 밥상 앞에 놓고 반찬 투정하는 거 아니다.
아, 나 지금 완전 배고픈데.
많이 먹으면 되잖아. 모자라면 얘기하고.
그게 아니라 기, 김이라도 몇 장, 계란 후라이는 금방 부치는 거고.
이 녀석이 그냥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어디서 반찬 투정을 배워서는.
아, 아니, 잠깐만요, 할머니. 할머니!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자두야, 장작 좀 가져와라.
네!
자두야, 가서 소똥 좀 치워라. 장독대 뚜껑 좀 열어라. 자두야! 자, 밥 먹자.
엄마 언제 내려와? 애기랑 미미 아직도 감기 다 안 나았어?
그게 어째 낫지는 않고 더 심해지네. 다음 주에나 내려갈게.
다음 주?
너 공부하라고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혼자 아주 그냥 신났지? 말썽 피우지 말고 할머니 말 잘 듣고 있어.
저기 엄마 있잖아. 할머니 말인데 좀 이상해지신 것 같아.
뭐야?
그게 옛날이랑 다르게 자꾸만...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집에 전화했냐? 집에 전화 요금 비싼 것도 모르고 부엌에 솥단지 닦으란 지가 언젠데!
손 시려. 이건 왜 이렇게 안 닦이는 거야?
어, 어, 자두야! 어, 세상에, 자두야!
닦으라는 솥은 안 닦고 대체 뭘 한 거야?
장난친 거 아니에요. 닦고 있는데 갑자기 천장에서 거미가 떨어져서 그만.
너 집에서도 맨날 이렇게 말썽만 피우지? 고이한 놈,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당장 종아리 가라!
아, 어, 어, 엄마.
어.
오늘은 밥 없다. 반성해.
어, 어, 엄마!
엄마!
아, 자두야!
진짜 거미가 떨어져서 자빠진 건데. 응? 엄마.
자두야! 자두야, 아직 안 일어났어? 밥 먹자.
엄마, 무서워.
표 검사 좀 하겠습니다. 음, 음, 음. 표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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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요.
응? 꼬마야, 표 검사 끝나면 돌아다녀라.
네.
너 어디 가는 거야? 표 검사하고 가야지. 계속 거라!
아이고, 이놈의.
어딨어? 어디로 숨은 거야? 이 맹랑한 녀석. 혹시 보따리 든 꼬맹이 못 보았습니까?
아, 머리 양쪽으로 따으네요. 저기 보이는데.
응? 뭐? 이, 너 이 녀석아! 마지막 경고다! 거기 가만히 있어!
아저씨, 뒤, 뒤 좀 보세요.
뭐? 와!
괜찮으세요?
아우, 배고파. 아침, 점심 아무것도 못 먹고. 어, 어디? 약과?
딱딱해. 그럼 날계란이라도. 비려.
자, 오징어 따끈따끈한 군밤 찐계란이 왔습니다.
어? 어?
맛있는 오징어 군밤 찐계란이 왔습니다.
아, 여기 오징어 하나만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찐계란 하나 주세요.
아, 저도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머리로 깨먹을까?
간만에 재밌게 했는데.
<laughs>
어, 아, 이게 뭐예요?
나 힘들어. 목말라.
예? 뭐라고요? 자두가 없어요?
아침부터 온 동네를 이잡듯이 찾아다녀봐도 없구나. 이를 어쩌냐.
아침부터요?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있을 텐데.
아유, 아유, 어? 어?
엄마!
아이고.
엄마 보고 싶었어.
음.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너 설마 혼자서 여기까지?
아, 배부르다.
응? 아유, 너도 참. 하루 종일 굶고 다닌 거야? 할머니는 너 없어져서 큰일 난 줄 알고.
아니, 할머니는 아마 나 하나 없어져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실걸?
뭐? 할머니가 뭘 어쨌는데?
아, 할머니가 그러니까 어쨌냐면 할머니가 매일같이 마늘하고 장아찌만.
어, 어? 음.
그래, 난향이냐? 아침부터 애 업고 오느라 고생 많았다. 지금은 아주 세상 모르고 자고 있구나. 근데 아휴, 네 말만 듣고 애 버릇 고친다고 너무 심했나 싶은 게.
아유, 심하긴요. 탈출 못하게 단속이나 잘하세요. 실컷 부려먹으시고요. 이번 방학엔 못된 버릇들 단단히 고쳐놓자고요. 알았지, 엄마?
그래, 알았다.